파동 공부한 지 2주 정도 된 코린입니다. 파동 counting divergence 피보나치 정도를 이용해서 타점을 잡는 연습을 하고 있는데 파동이 끝날 거라 생각한 지점에서 divergence가 생겼을 때 타점을 잡는 법이 궁금합니다. 1, 2% 더 올리거나 내리고 파동이 끝난 경우가 많더라고요. 질문이 뭐지? 파동이 끝날 거라 생각한 지점에서 divergence가 생겼을 때, divergence가 어쨌든 있었을 때 타점을 잡는 방법. 근데 이거는 파동마다 다른데 카운팅 정확히 되죠. 예를 들어서 또 저는 이제 대부분은 시장가를 안 치고, 그러니까 차트를 제가 컴퓨터 앞에서 자리를 지켜서 보고 라이브로 보고 있다는 가정하에 시장가로 잘 안 치고 지정가로 이런 데서 미리 매도를 숏을 치는데, 예를 들어서 100% 이렇게 형성돼요. RSI가 이렇게 형성되거든요. 이미 여기에서 조정받고 여기 올라올 때 RSI를 보면 여기 고점을 뚫었을 때도 미친 듯한 상승이 연장 파동이 크게 나오지 않는 이상 어느 이 구간에서 떨어질 게 이미 고점을 여기 고점 못 넘길 게 보여요. 보인다고. 그럼 지정가로 걸어놔요, 여기에서. 근데 그럼 정확한 타점은 어떻게 잡느냐? 못 잡지, 인간인데. 운이 좋으면 발끝에서 걸릴 수도 있고. 근데 여기가 예를 들어서 오파가 여기까지 나왔다고 쳤는데 봅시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오파가 정확하게 라이트코인 가격을 63.33이라고 칩시다. 37, 37이라고 칩시다. 여기인데 37이 나올지 조금 더 올라서 47이 나올지 조금 내려서 27이 나올지 아니면 57이 나올지 몰라요. 몰라요. 그래서 적당선에서 걸어놓는 거예요. 적당선에서. 그래서 보통 대부분은 이렇게 1, 2, 3, 4, 5건 ABC건 파동 카운팅이 명확히 돼서 마지막 파동이라고 확신이 거의 생기게 돼요. 모든 제가 매매 들어간 자리들 보면. 그러면 RSI도 보면 이미 올라가서 과매수 들어갔다가 식었는데 올라가면 안 될 거라는 확신이 들어요. 여기 못 넘길 거라는 확신이 든다고. 그러면 지정가로 걸어놓고 애매하다. 이거는 저도 봤는데 애매할 때 있거든요. 애매하면 그러면 비트 빠지네. 애매하면 그러면 확인하고 떨어질 때 시장가로 숏하거든요. 보통 어느 정도 모양이냐면 이거는 주관적이라서 객관적인 뭐 수치화가 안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RSI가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다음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꺾이는 게 보여서 다시 과매수에서 중립을 딱 들어가는 순간 여기에서 보통 저는 시장가로 확인을 하고 매매를 하거든요. 봉 마감을 원래 보는 게 확인 매매인데 전 봉 마감까지도 안 봐요. 그러면 평단이 더 구려지거든. 그래서 저는 애매할 때는 봉 마감까지 안 보고 다시 중립으로 들어갔을 때, 과매수 올라왔다 중립으로 들어갈 때 그냥 시장가로 때리는 경향이 많아요. 근데 이거는 아무리 설명해도 못 알아들을 거예요. 이건 계속 차트를 봐야 돼. 차트를 제대로 divergence를 캐치해서 매매하려고 했던 사람은 제가 지금 말하는 게 뭔지 단번에 알 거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못 알아듣고 있을 거예요, 지금. 그래서 차트를 많이 봐야 돼요.
Therapeutic and I needed to get through it, yeah. I keep on moving, yeah. I keep on doing, yeah. I